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직장인 여성입니다. 늦은 나이까지 공부를 하느라 남들보다 늦게 결혼하게 되었는데요. 그런 만큼 결혼 생활에 대한 로망도 컸습니다. 하지만 저의 로망은 한여름밤의 꿈과 같이 너무 짧은 시간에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너는 우리 집에서 보이지 않게 살아라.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살라고. 뭐를 하려고 나대지 말란 말이야. 알아들어? 결혼 정보업체를 만난 남편은 저보다 아홉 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을 처음 봤을 때 단정하고 깔끔한 첫 인상부터 상대방을 배려하는 모습이 마음에 들었는데요. 둘 다 결혼이 늦은 만큼 연애 삼 개월 만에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한 뒤 저는 신혼집에서 약 한 시간 삼십 분 거리의 회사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꼭 이직을 하고 싶던 회사였는데 정말 좋은 조건으로 옮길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회사를 이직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 말을 들은 남편은 처음에는 바로 축하를 해주었죠. 그동안 열심히 달려온 보람을 느낄 수 있다고 하면서요. 저의 이직을 자기 일처럼 기뻐해주는 남편을 보면서 결혼하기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회사와 집의 거리가 멀자 남편은 바로 말을 바꿨습니다. 두 시간 가까이 되는 거리를 어떻게 다녀? 너무 멀어 안 돼. 그냥 지금 회사에서 더 커리어를 쌓아봐. 그리고 출근도 빠르고 퇴근도 늦잖아. 집에 오면 바로 잠만 자야 할 텐데. 그건 그렇지만 내가 정말 가고 싶던 회사야. 내가 주말에는 신혼집에서 살고 주중에는 회사 근처 원룸을 얻으면 어때? 그러면 좀 편할 것 같은데. 제가 주말 부부를 제안하자 남편은 불쾌감을 드러냈어요. 남편은 제게 같이 사랑해서 결혼한 것 아니었냐고, 벌써 자기가 지겨워졌냐고 묻더군요. 그러면서 남편은 제게 이렇게 밖으로 나가려는 사람인 줄 몰랐다며 나를 외롭게 하고 밖에서만 생활하려고 하냐고 울먹이기까지 하더군요. 그런 남편의 태도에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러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제 스스로도 너무 저만 생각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이직도 남편은 놀랐을 텐데 신혼 중 주말 부부를 제안했으니 더 기분이 좋지 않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사과를 했죠. 제가 말한 주말 부부는 너무 생각이 짧았던 것 같다고요. 그러자 남편은 이직 이야기는 없던 일로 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직을 포기할 수 없어 결국 출퇴근을 하겠다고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완강하게 이직을 선택하자 남편도 마지못해 이직을 하라고 했지만 사실 마음에 들지 않아 했어요. 그리고 그 마음은 남편의 태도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얼마 후 제가 이직을 한 뒤 남편은 수시로 확인 전화를 하곤 했는데요. 처음에는 저도 남편이 무척이나 장거리를 다니는 저를 걱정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남편의 태도는 저를 향한 걱정보다는 저를 향한 의심에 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남편보다 두 시간 먼저 나가는 저를 꼭 차까지 바래다주고 차 주변과 내부 그리고 보조석 의자의 위치 등을 훑어보곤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블랙박스와 내비게이션, 최근 검색 등을 확인했는데요. 이런 것들이 남편의 아침 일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퇴근 시간이 되면 삼십 분도 채 되지 않아 수시로 전화를 걸어 지금은 어디쯤이냐고 물어봤죠. 그리고는 제가 남편이 이야기한 위치보다 늦어지기라도 하면 신경질적으로 변해서 짜증을 내곤 했어요. 그런 남편이 저는 신경이 쓰였고 계속 그렇게 다그치면 차라리 주말 부부를 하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더 이상 퇴근하지 않겠다고 하더군요. 그러던 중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애미야 나다. 너 요즘 많이 늦는다고 하던데 그 회사 좀 어떻게 안 되니? 우리 아들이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먼 곳으로 여자가 함부로 돌아다녀야겠니? 하여튼 오늘 퇴근하고 우리 집에 좀 들러라. 저는 갑작스러운 시어머니의 호출에 순간 놀랐어요. 그리고 제가 회사를 옮긴 것에 대해서 좋지 않게 보는 것도 불편했어요. 그래도 결혼한 뒤 시어머니를 찾아뵌 지도 오래되었고 기분 좋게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날 퇴근 후 회사에서 두 시간 넘는 거리에 시댁에 도착하니 밤 열 시가 넘어가서야 도착할 수 있었는데요. 제가 시댁에 들어서자 남편과 시어머니가 화가 난 상태로 저를 맞이했어요. 저는 순간 분위기가 좋지 않다는 것을 감지했고 너무 늦은 시간에 도착한 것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시어머니께 늦어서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시어머니께 들은 이야기는 너무나 황당한 이야기였습니다. 내 팔자가 왜 이렇게 사나운지 모르겠다. 내가 만나는 며느리들이 하나같이 왜 이렇게 밖으로만 돌려고 하는지 원. 너는 남편이 그렇게 원하지도 않는데 기어이 직장을 옮겼다며? 그런 일을 시어머니랑 상의도 안 하고 혼자 독단적으로 잘났다고 결정을 하냐? 이 봐라, 이렇게 먼 데서 왔다 갔다 하니 함께 저녁도 못 먹잖니. 아, 오늘 유난히 차가 막혔어요, 어머니. 평소에는 이 정도로 늦지는 않아요. 그런데요, 어머니, 만났던 며느리들이라니요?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께서 저를 보자마자 쏟아낸 말들 중 유난히 신경 쓰였던 말은 어머니께서 만났다는 며느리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은 외동아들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머니가 다른 친구분들의 며느리 이야기를 하며 나랑 비교를 하나 싶기도 했죠. 하지만 그 말이 신경 쓰여 어머니께 묻자 몹시도 당황해 하더군요. 어머니께서 대답을 하려는 찰나에 남편은 제게 할 말이 있다면서 작은 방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결국 어머니께 이야기를 듣지 못했습니다. 남편과 작은 방에 간 저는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오늘 어떻게 된 거야? 어머니께서 왜 부르신 거고 아까 그 며느리들은 무슨 말이야? 그게 지금 중요해? 시어머니가 오라고 했는데 열 시가 넘어서 왔잖아. 이렇게 여자가 밤늦게 다니는 거 너무 위험하지 않겠어? 안 되겠어. 당신 회사 그만둬. 내가 그동안 당신이 하고 싶다는 일이라 늘 참아왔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 연락도 안 되는 때도 있고 그만둬. 저는 갑작스러운 남편의 말에 너무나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렇게 저는 회사를 그만두라는 이야기를 왜 하느냐고 남편에게 물었죠. 그러자 남편은 평소에도 늦게 퇴근하고 출근하느라 얼굴도 못 보고 이게 무슨 부부냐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남편은 집에서 자기 내조나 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곧 아이도 낳을 거 아니냐고요. 그리고는 제게 곧 조금 일찍 정리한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냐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에게 바로 저는 그만둘 생각이 없다고 표현을 했죠. 그러자 남편이 큰 소리를 쳤습니다. 남편은 제게 사람이 이렇게 이기적일 수 있어? 앞으로 아이도 안 낳고 일만 처하다 뒤질 거야? 나랑 그럴 거면 뭐하러 결혼을 했어? 혼자 살지. 그럴 거면 지금이라도 혼자 살아. 라고 흥분을 했습니다. 저는 오히려 남편한테 그동안 수시로 확인 전화를 하고 어디인지 파악하려 하고 매번 자동차 검사를 하는 거 정말 싫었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남편이 했던 그런 행동들이 정말 나를 걱정해서 하는 건 맞느냐고 물었죠. 그러자 남편은 밖에서 바람이 들어서 지금 이렇게 자기를 의심병 환자 취급을 한다고, 너도 다른 여자들하고 다르지 않다고 소리를 쳤습니다. 저는 남편의 이런 모습에 가슴이 뛰었고 흥분한 남편은 주체를 하지 못하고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욕설에 시어머니께서 들어오셨습니다. 애미야, 너는 왜 이렇게 어리석니? 다른 집 여자들은 남편이 벌어다 주던 돈으로 살림만 하면 여한이 없다던데 너는 왜 이렇게 밖으로 돌아? 너 밖에 남자 있냐? 네가 밖에 누가 없기로 소니 이렇게 남편을 힘들게 하면서까지 밖으로 나가려는 이유를 모르겠다. 너 솔직하게 말해봐라. 우리는 다 이해해줄 수 있어. 이제부터 깨끗하게 살면 되잖아. 어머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남자가 있냐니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시죠. 저도 제가 하고 있는 일을 좋아해서 하는 건데, 그리고 하루에 몇십 통씩 전화를 하고 차를 뒤지는 행동이 정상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비정상이에요. 저는 시어머니의 의심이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말이 더 어이가 없더군요. 저한테 남편은 그래서 회사를 옮긴 거였어? 그래. 그래서 주말 부부 이야기도 했던 거지? 남자 만나려고 다니는 거지? 라고 더욱 흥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정말 처음 보는 남편의 모습에 너무나 무서웠어요. 그런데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 저는 더욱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게 내가 뭘 했냐? 네 번째인 만큼 그냥 얌전한 여자로 구하라고 하지 않았어? 이렇게 밖으로 도는 여자는 안 된다고. 결국에는 딴 남자랑 희덕 될 수밖에 없다고.
세상 얌전하고 고고한 척 하더니 남자를 만나려고 회사를 다녀? 내가 알게 된 이상 절대 안 돼. 당장 회사 그만둬. 남자라면 눈이 뒤집히는 족속들은 집에서만 있어야 돼. 그래도 창밖으로 남자를 보고 있다고. 당신도 결국 그런 여자야? 시어머니의 네 번째라는 말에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저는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네 번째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물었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남편이 저와 한 결혼이 네 번째 결혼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남편을 바라보았죠. 그러자 남편은 제게 그동안 만났던 전 와이프들이랑은 다를 줄 알고 선택했는데 너도 결국 그런 여자들이었던 거야? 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 말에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 번째 결혼이라는 말을 한 적이 없지 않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께서는 너무나 당당하게 말하시더군요. 손을 바들바들 떨고 있는 제게 시어머니께서는 우리 아들 호적상으로는 초혼이다. 그동안 여자들하고 결혼식은 올렸고 호적 신고는 안 했다. 얼마 살지도 않았고. 너도 그동안 남자 만났을 거 아니야. 연애한 거나 결혼식만 올린 거나 매 한 가지 아니냐. 그걸 가지고 뭘 그리 유난을 떠냐. 라고 말을 했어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남편은 제게 그동안 까지고 되바라진 여자를 만나 고생을 이만저만 한 게 아닌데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선택한 여자가 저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의 말을 듣는데 저는 정말 배신감이 들고 소름이 끼쳤습니다. 어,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 내가 네 번째 부인이라니. 그런데 어떻게 그 말을 안 하고 나랑 결혼을 할 수가 있어? 말이 돼? 이거 사기야, 사기. 어머님이랑 당신이 나를 속인 거라고. 그러면서 지금 나를 의심해? 사기라니. 그렇게 따지면 네 몸은 뭐 깨끗해? 나 세 번 다 일 년도 안 채우고 헤어졌어. 그것도 다 너처럼 밖으로 돈 여자들이라서 내가 증거 찾아 디미니까 찍소리도 못하더라. 당신도 그럴 거지? 또 그렇게나 나 몰래 딴 남자 만나고 다닐 거잖아. 오늘 또 딴 남자 만나고 온 거 아니야? 내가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당신 매일 자동차 조수석에서 누구랑 뭐해? 내가 매일 확인하는데 늘 위치가 달라. 대체 조수석에서 뭔 짓을 하는 거야? 저는 남편의 말에 소름이 돋고 무서웠습니다. 그동안 매일같이 자동차를 안전하고 괜찮은지 문제가 없는지 본다고 했던 행동들이 모두 저를 의심해서 했던 행동들이었다는 것을 안 순간 시댁을 뛰쳐나왔습니다. 저의 등 뒤로 들려오는 남편과 시어머니의 소리마저 외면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시댁을 나온 뒤 저는 친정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수시로 제게 전화와 문자를 하며 집으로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게 하루는 용서를 빌고 하루는 화를 내기도 하고 하루는 죽어버리고 싶다고 협박을 하기도 했지요. 그런 남편을 보면서 이대로 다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은 어렵다는 생각에 남편을 친정으로 불렀습니다. 그때 이미 저희 부모님께서도 남편이 네 번째 결혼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을 먹은 상태였기 때문에 남편을 마주보고 대화를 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자네 어떻게 그런 것을 숨길 수 있나? 세상에, 우리 가족 모두 깜쪽같이 속은 거잖아.
장인어른 죄송합니다. 사실은 와이프를 너무 사랑해서 그래서 그랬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모두 다 말하고 시작하려고 했는데 제가 네 번째라고 하면 저를 안 만날 것 같다는 생각에 그만 숨기게 되었어요. 하지만 반드시 말하려고 했습니다. 그날도 저희 어머니랑 다 밝히려고 저희 본가에서 만났던 겁니다. 장인어른 한 번만 이해해 주십시오. 남편을 울먹이며 자신이 속인 거에 대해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시댁에서 봤던 남편의 모습이 잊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저는 당분간 친정에서 생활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남편은 제게 대체 언제까지 자신을 용서하지 않을 거냐고 묻더군요. 그러면서 남편은 저에게 자신을 피말려 죽이려 한다며 오해를 했습니다. 그런 남편의 모습에 친정 부모님도 당황해 하셨고 결국 친정 엄마가 남편에게 일주일만 저를 데리고 있으면서 마음을 달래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마지못해 알겠다고 했어요. 모든 이야기가 끝나고 남편과 저는 둘이 대화를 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그 남자랑 잘 정리한 거 맞지? 라고 물었습니다. 그 말에 저는 너무 기가 차서 남자를 만난 적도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죠. 제 모습에 남편은 지그시 웃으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떠본 거야. 당신은 밖으로 도는 여자가 아니잖아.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은 이제는 오로지 저를 믿겠다고 했어요. 그러니 빨리 집으로 돌아오라면서요. 저는 남편을 돌려보내기 위하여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과 시어머니의 의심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너 지금 대체 뭐하고 다니냐? 너 오늘 회사도 출근 안 했다며? 대체 어디냐? 어디냐고? 어머니, 저 지금 병원에 와 있어요. 감기 몸살이 심해서요. 그런데 저희 회사에 오셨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병원에 있다는데도 믿지 못하고 시어미와 남편 몰래 누구를 만나고 다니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고는 제게 영상통화를 요구했습니다. 저는 병원에서 수액을 맞는 중에 시어머니와 영상통화를 했고 병원에 있는 제 모습을 본 시어머니께선 집구석에도 안 기어들어오고 밖에서 싸돌아다니니까 그렇게 아픈 거다. 아무 데서나 아무 사람한테나 몸을 비비려고 하니까 몸살이 오지 않겠냐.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네 번째도 이렇게 해픈 며느리를 두게 됐나 모르겠다. 오늘 집으로 좀 들어와라. 라고 말하시고 끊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의 통화에 기가 막힐 따름이었죠. 그런데 남편이 바로 전화가 왔어요. 남편은 제게 자신은 병원에 가 있는 줄 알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못 믿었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러면서 남편은 제 위치를 추적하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도 모르는 채 위치를 매일 확인하고 있었다는 남편의 말에 할 말을 잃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저한테 밤새워 뭐하느라 감기 몸살이 걸렸냐고 묻더군요. 그러면서 남편은 이제 기다려줄 때까지 기다려줬다고. 당신도 다른 여자들처럼 싸구려처럼 굴 거냐?
화를 내더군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 그만 좀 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숨이 막혀서 남편만 보면 숨이 안 쉬어진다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제게 집구석에서 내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티비나 보고 있으면 좀 좋아? 왜 자꾸 밖으로 나가서 딴 놈을 만나려고 그래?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고 남편에게 시댁에서 이야기를 하자고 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친정아버지와 함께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저와 친정아버지를 본 남편과 시어머니는 친정아버지에게 막말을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사돈어른, 딸아이를 키우려면 정말 곱고 조신하게 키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결혼이 늦은 만큼 내가 굴러먹은 몸뚱이라도 이해를 하려고 했습니다만 그런 습관 버리고 시집을 와야 했던 건 아니냐 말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매번 밖으로만 돌고 핑계를 대면서 남편은 나 몰라라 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 저희 아이에게 모든 이야기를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사돈, 해도 너무하십니다. 우리 애가 밖으로 돌았다고 어떻게 결론을 내리십니까? 그리고 자네는 어떻게 와이프를 못 믿어서 위치 추적을 할 수가 있나? 그러고도 자네가 우리 애를 사랑한다고 할 수 있나? 자네 그동안 그렇게 사람을 못 믿고 의심했던 겐가? 나는 우리 애를 자네와 살게 둘 순 없네. 몸살로 밤새 끙끙 앓다가 겨우 병원에 간 사람한테 몸을 함부로 비빈다느니 그런 막말이나 하는 집에 우리 애를 둘 순 없어. 저는 절대 이혼 안 합니다. 장인어른. 이 사람 이제 엄연히 내 사람입니다. 내 거예요. 내가 내 거 어디 있는지 안전한지 누구랑 있는지 나한테 거짓말은 안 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뭐가 그렇게 잘못됐습니까? 이 나이 먹도록 어디 남자 한둘 거쳤겠습니까? 그래도 내가 이 여자를 선택한 것은 결혼하면 정숙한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걱정 마세요, 장인어른. 제가 정숙하게 만들 테니까요. 남편은 친정아버지에게 저를 너무 사랑해서 그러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세 번의 여자들은 자신의 마음을 헤아려주지 못했는데 저는 다 헤아려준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런 남편을 단 한순간도 지켜볼 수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친정아버지 역시 남편에게 언성을 높이셨습니다. 어떻게 아내를 그렇게 취급을 하고 아내에게 그런 표현을 쓸 수 있냐고요. 아버지께서는 남편에게 이런 결혼이었다면 애당초 시키지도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와 이혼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남편에게 당신이 나를 의심하는 거지 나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지 않냐고 화를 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시어머니에게 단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나를 걱정해서 전화를 한 적이 있느냐고 물었죠. 시어머니께서는 그런 저를 비웃으며 말하더군요.
너는 그냥 우리 아들이랑 결혼했으면 죽은 듯이 살아. 내가 그동안 그 며느리들은 순진해서 당했는데 이젠 아니야. 너는 지금 우리 집에 있는 미세먼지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꽉 붙어 있으라고. 우리 곁에, 우리 아들한테. 그래야 너는 마음 편히 살 수 있어. 남편은 저를 바라보며 네 번째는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혼인신고를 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은 자신의 감을 믿는다고요. 그런 남편에게 저는 처음부터 숨기고 속이고 거짓말을 한 것도 모자라 나를 의심하는 사람하고 내가 같이 살 필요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저에게 더러운 것이라고 욕설을 했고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남편의 뺨을 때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사기 결혼인 만큼 이혼이 아니라 혼인무효를 만들 거라고 이야기를 했죠. 저는 남편에게 그 세 번 모두 이렇게 와이프를 의심하고 못 믿어서 헤어진 것 아니냐고, 이렇게 와이프를 믿지도 못할 거면 결혼 자체도 하지 말아야 한다고 화를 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제게 네가 몸뚱이 관리를 잘했다며 얘가 이렇게 너를 의심하겠냐? 내가 너를 의심하겠냐? 그러게 왜 애초에 회사를 먼 곳으로 다닌다고 소란을 피웠냐고 소리를 치더군요. 그런 시어머니에게 저는 아무리 가까운 회사에 다닌다 해도 못 믿지 않았겠냐고 되물었습니다. 미세먼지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옆에 붙어 있으라고 하는 말이 너무나 소름 끼치고 흉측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저를 보자 남편은 반드시 바람피운 증거를 찾아 회사의 얼굴을 들고 다니지 못하게 하겠다고 했어요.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빠른 결정을 내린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날로 모든 짐은 신혼집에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날로 저는 혼인무효를 하기 위해 소송을 했고 결국 승소를 했습니다. 만약 남편의 모든 행동을 의심하지 않고 정말 저를 생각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했다면 어땠을지를 떠올려 보면 끔찍합니다. 끔찍한 삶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던 만큼 앞으로 저는 더욱 행복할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